자, 이번에 설명드릴 기능은 퀵마스크 모드라는 기능이고요. 퀵마스크 모드는 어, 선택을 할 때 마스크 영역 같은 것을 같이 활용하도록 하는 기능인데 최근에 그렇게 사용률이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퀵마스크 모드랑 비슷한 새로운 기능을 어, 이십사 년도 버전부터 해서 추가해 놓은 기능이 있는데 요거 한번 먼저 하고요. 그 기능 연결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체 선택 도구 가지고요. 오른쪽에 있는 자, 펭귄을 살짝 한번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체 선택 도구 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펭귄을 살짝 선택을 하시면은 자, 펭귄 왼쪽 다리는 선택이 되는데 오른쪽 발 밑에 부분이 빠져요. 확인을 해보시면 자, 확대를 한번 해서 볼게요. 요렇게 보이죠? 요쪽에 요쪽에 다리 있는 부분에 빠진 부분 확인되시죠? 자, 요거를 어, 아까는 올가미 툴 가지고 작업했는데 이번에 다른 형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해 놓은 거를 조금 손볼 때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자, 요럴 때 쓰는 기능으로 퀵마스크 모드인데 어디에 있냐 하면은 여기 보세요. 색깔 선택하는 부분, 여기 네모 안에 점선 동그라미 있는 부분 있죠? 요거를 한번 딱 누르면은 화면의 색깔이 바뀝니다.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자, 빨간색은 선택이 안 된 부분이고요. 흰색으로 정, 그러니까 본인의 원래 색깔로 나오는 부분이 정상적으로 선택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밑에 선택이 안 된 부분을 지금부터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조금 해서 보시면은 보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컨트롤 플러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이용해서 위치를 잡으시면 되겠죠. 자, 요까지 준비되셨나요? 요 부분이 조금 확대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 부분이 없는 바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선택을 하다 보면은 아까 그 꽃, 꽃에도 보면은 뒤에 줄기 부분이 제대로 안 잡힌다든지 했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올가미 툴로 대충 선택을 했는데 요런 경우에 쓰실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로 퀵마스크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자, 브러쉬 툴 찾아볼게요. 위에서 다섯 번째 보시면은 붓모양 툴 있죠? 브러쉬 툴이라고 있습니다. 위에서 다섯 번째 줄에 보시면은 브러쉬 툴이라고 있죠. 자, 브러쉬 툴 선택을 하고요. 브러쉬 붓의 모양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자, 사이즈는 우리가 대괄호 가지고 조절할 수 있는데 hardness라는 부분을 백 퍼센트까지 키우겠습니다.
사이즈는 대괄호 가지고 한 오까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자, 필요에 따라서 오, 육, 칠 사이 정도를 두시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값은 기본값으로 쓸 건데 제가 블러만 드릴게요. 우리가 따로 건드리진 않았으니까. 자, 모드의 노멀이고요. Opacity 백 퍼센트, 플로우 값 백 퍼센트, 스무싱 십 퍼센트, 나머지 값 들어있는 거 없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것도 같이 갑니다. 앞에 있는 색깔을 우리가 전경색, 뒤에 있는 색깔을 배경색이라고 불렀죠. 자, 앞에 있는 색깔을 가지고 지금부터 사용을 할 건데 내가 필요한 부분, 봐야 되는 부분은 흰색으로 칠할 거고요. 숨겨야 되는 부분은 숨겨야 되는 부분은 검은색으로 칠할 겁니다. 포토샵에서는 쓰는 부분, 봐야 되는 부분은 보통 흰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숨기는 부분은 검은색이나 회색으로 보통 처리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있는 이 빨간색 부분은 우리가 안 쓰는 공간이에요. 안 쓰는 공간, 숨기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외에 내가 써야 되는 게 지금 펭귄의 이 원래 있는 몸이죠. 요만큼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만약에 하다가 제가 이쪽에 잘못해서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하잖아요. 그러면 검은색으로 붓칠한 만큼 빠지는 거예요. 선택 영역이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런 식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 흰색으로 칠하면은 선택 영역을 추가하는 거고요. 검은색으로 칠하면 선택 영역을 빼는 게 됩니다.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여기 일단 발이 없어서 제가 흰색으로 색깔을 두고요. 흰색 색깔은 어떻게 두는데요? 여기서 주면 됩니다. 자, 기본 검은색 흰색이죠? 여기 화살표 있는 거 보이세요? 눌러보세요. 그러면 앞뒤로 색깔이 바뀌죠? 앞뒤로 색깔 바뀌죠? 되시나요? 자, 앞에 흰색이 오도록 해서 발 부분을 한번 살짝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너무 많이 만들었다 싶으면 검은색으로 바꿔서 다시 숨기시면 되고, 자, 요런 날개 있는 부분에 살짝 색깔을 더 빼주고 싶다. 그러면 살짝 빼주시면 되겠죠. 자, 마무리가 되신 분은 퀵 마스크 모드라고 선택한 아이콘이 있죠. 요 아이콘을 한번 더 눌러주시면은 빠져나옵니다. 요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다시 얘기해 볼게요. 퀵 마스크 모드는 선택된 선택 영역을 다듬을 때 쓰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퀵 마스크 모드는 선택 영역이 있을 때 여기에 있는 네모 안에 점선 동그라미를 누르시면은 퀵 마스크 모드로 들어가요.
자, 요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 우리가 쓰는 공간은 흰색으로 칠하면 되고 안 쓰는 공간은 검은색으로 칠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제가 왼쪽에 있는 펭귄을 쓰고 싶어요. 그럼 펭귄에 이렇게 브러쉬로 선택 영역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작업하려면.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필요한 거를 처음부터 작업하면 힘들기 때문에 대충이라도 선택을 해서 들어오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요렇게 빠져나가는 형태. 언제든지 선택 영역만 있으면 퀵 마스크 모드에 들어와서 다듬을 수 있습니다. 자, 요게 퀵 마스크 모드고요. 자, 최근에는 사용률이 제가 뚝뚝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요거랑 비슷한 형태의 툴이 들어왔습니다. 툴이. 자, 그 툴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육 번 이미지 한번 열어보세요. 자, 같은 펭귄인데 펭귄의 종류가 다르죠. 요거는 조그만한 펭귄, 얘는 황제 펭귄. 자, 황제 펭귄 있는 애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clears throat> 자, 꽁지 있는 얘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오른쪽에 혼자 있는 애 있죠? 자, 얘를 하나 선택을 하고요. 자, 선택을 근데 하고 보니까 이게 깨끗하게 선택이 안 돼요. 생각보다. 불이 있는 부분도 빼먹은 부분이 있고, 보세요. 불이 있는 부분도 지금 덜 선택된 부분이 있죠. 그리고 여기 노란색도 지금 빠졌어요. 그죠? 배 부분에 노란색도 조금 빠졌고요. 발가락에 발톱 하나 빼먹었어요. 자, 요런 부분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가시면 돼요. 자, 어디에 가느냐? 올가미 툴 찾아보세요. 우리 아까 두 번째 줄에서 올가미 툴 썼죠. 거기 보시면은 Selection Brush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을 브러쉬 툴로 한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아까 좀 전에 썼던 거랑 같은 맥락이죠. 퀵 마스크 모드를 조금 살짝 변형해서 툴을 만들어 놓은 듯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Selection Brush Tool 찾으셨어요? 자, 그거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은 요렇게 나와요. 반대로 나오죠, 색깔이 그냥. 자, 이 상태에서 동그라미의 크기는 우리가 대괄호를 가지고 조절할 수 있고요. 제가 한번 칠해 볼게요. 여기 노란색 빼먹었거든요. 흰색은 쓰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흰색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은 요렇게 색깔이 들어가요. 자, 배 부분에도 이런 기능을 만드는 이유는 단순하죠. 팔아먹으려고요. 기존에 있는 기능이랑 거의 유사한데도 조금 새로운 느낌으로 만들어서 기능이 추가된 것처럼 하고 싶은 겁니다. 얘네들은. 자, 빠진 발톱 부분도 제가 넣어놨고요. 필요한 부분들 다듬었습니다. 자, 한번 다듬어 보세요. 이거 그냥 하시면 안 되고 확대 축소 해가면서 하셔야 됩니다.